우리 찬송가 백팔십삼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삼 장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전도자의 매일 정시 고백 기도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나에게 역사하사 나의 영혼, 나의 마음, 나의 생각을 완전히 사로잡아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나의 육신, 나의 삶, 나의 현장, 나의 산업, 나의 가는 모든 곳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의 사자를 나에게 보내사 응답의 길을 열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탄과 흑암 세력을 결박하시며 모든 재앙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더하시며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늘 보좌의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새 성전 건축 기도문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오직 복음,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언약 붙잡고 복음 문화를 회복하고 세상 살리는 교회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원주 삼백 제자와 지교회, 강원 삼천 제자와 지교회를 찾아 세우게 하사 원주 강원 민족 세계를 복음화하고 사탄에게 빼앗겨버린 현장과 문화, 빛의 경제를 회복하는 대표적이고 모델적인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먼저 새로운 복음 각인, 말씀뿌리, 기도와 전도 체질이 되게 하사 모세의 성막운동, 다윗의 성전운동, 바울의 교회운동의 축복을 누리며 지역의 흑암을 꺾고 복음 문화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중심이 먼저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복음 중심, 교회 중심이 되게 하사 나의 일생을 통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인생 작품, 신앙 작품, 기능 작품을 남기는 축복의 모델이 되게 하옵소서. 새로운 성전 건축 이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각 개인에 주시는 천명, 사명, 소명을 발견하고 회복하고 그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 성전 건축은 이 지역을 향하신 하나님의 소원임을 알게 하시고 반드시 성취될 하나님의 절대 계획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에 나의 인생이 쓰임받게 하옵소서. 새 성전 건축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 성취와 참된 예배, 참된 헌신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초대교회 말씀 운동을 현장에 펼치게 하옵소서. 초대교회 전도운동이 일어나도록 시설과 시스템을 갖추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인 오직 유일성 응답, 재창자의 축복이 나의 응답이 되게 하시고 전 성도가 원네스 되어 성전 건축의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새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모든 사탄의 권세와 불신앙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결박되고 일 분 일 초도 틈타지 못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오직 믿음, 백 퍼센트 믿음의 사람으로 원네스 되게 하시고 이 시대 여호수아와 갈렙의 축복을 체험하며 증거하게 하옵소서. 시작부터 성전 입당까지 전 성도가 기쁨과 감사로 진행하게 하옵소서. 성전 건축을 통하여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하옵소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가거늘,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 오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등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한 번 더 축복할 때 오순절의 능력으로 오늘을 삽시다.
오순절의 능력으로 오늘을 삽시다.
아멘. 예. 오늘 우리 함께 받으실 말씀은 주일 일부 예배 말세 교회입니다. 예. 서론에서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중에 힘들다 할 때가 있다. 또 의미 없다 할 때가 있다. 어, 의미 없다는 게 무슨 뜻이냐? 예전에 그 개그 콘서트에 보면요, 어떤 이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는데요, 남자가 여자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여자가 맨날 남자를 오빠 오빠 하면서 쫓아다니면서 좋아하는 남자가 잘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날 여자가 심통이 나서 난 이제 오빠를 그만 좋아하겠습니다. 그렇게 남자가 아이고 의미 없다. <laughs> 의미 없다는 말은 이러나 저러나 똑같다는 겁니다. 살아가는 중에 의미 없다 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렇든 저렇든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겁니다. 있든 없든, 높든 낮든, 나이가 있든 어리든, 또 우리 인생이 병들 때가 있다. 또 위기 만날 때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맥추절, 오순절이라는 언약을 갖고 답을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순절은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음, 제가 원래는 이 어른들 함께 드리는 공예배 설교 맡으면 어, 항상 원고를 준비했거든요. 음, 중간에 들어가는 예화나 농담까지 다 원고에 써놨습니다. 예. 약간 성격상 그렇게 했는데 그, 그건 또 하나님 저한테 주신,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이라는 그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도. 음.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원고를 쓰는 건 좋은데 제가 원고를 믿고 있더라고요. 원고를 믿고 설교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어느 날 시간 좀 많이 들여서 원고 잘 준비한 날은 뭐 저부터도 힘이 나고 뭐 설교한 것 막 다시 들어보기도 하고, 준비 못한 날은 좀 저도 힘들고 음, 지나놓고 다 안 듣고 그 제가 그날부터 원고를 안 썼습니다. 음, 아, 원고를 의지하지 말고 음, 말씀 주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자. 그 이게 뭐 나중엔 또 원고는 쓰겠죠. 근데 이제 제 마음에 음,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음, 그 믿음 생길 때까지는 우선은 좀 기도하면서 인도받아야겠다. 저는 교역자로서 또 메신저로서 그렇게 언약을 잡았는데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렘넌트들도 오늘 하루 내 능력으로 하지 않고 오순절 축복 주신 성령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길 기도합니다. 저는 우리 담당 목사님 자주 하시는 말씀 중에서 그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어, 네 힘으로 한번 해봐라. 딱 네 힘만큼 할 것이다. 딱 네 노력만큼 할 수 있을 거다. 근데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다. 음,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오늘 하루 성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오순절 축복을 누려야겠는데 오순절 축복은 무엇이냐? 첫째로 음, 광야길 같은 위기에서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구원받은 자만 누릴 수 있는 것이 성령의 능력, 구원받은 자만 할 수 있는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왜 구원받은 자만 할 수 있느냐? 구원받은 자는 유월절을 체험한 사람이거든요. 삼저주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오순절의 축복은 뭐냐면 언약을 잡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다.
우리가 보면 신앙생활 할 때든 이렇게 삶을 살아갈 때든 실수하는 경우를 보면 꼭 해야 될 것을 안 해서 실수하는 것보다 하지 않아도 될 것을 해가지고 실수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조금 더 기다리면 하나님이 하시는데 그걸 기다리지 못하고 내가 나설 때, 그때 실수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또 그것이 또 경험, 경험이 각인 뿌리 되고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 임하는 것을 기다리는 언약 속에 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여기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오늘 예수 이름 붙잡고 하나님 나라 놓고 기도하면요, 우리 있는 가정과 현장, 우리가 놓고 기도하는 원주, 강원, 민족과 세계에 하나님의 나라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어, 두 번째는요, 이 오순절의 축복은 무엇이냐면 언약을 놓치고 포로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언약이다. 저는 사실 어제 말씀드리면서 큰 대지 일, 이, 삼 번 중에 이 이 번 말씀이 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됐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유월절도 체험하고 광야에서 오십 일 만에 보리 걷어서 아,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시네, 그걸 체험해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불신앙해서 심지어 이제 가나안까지 갔다가 다시 포로로 간 거잖아요. 저에게는 어떻게 붙잡혔냐면 어떤 상황에서든 언약 잡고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예수 이름 붙잡고 성령의 능력 붙잡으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 포로된 그때 다시 오순절 언약으로 주신 것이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부어주리니 남녀 종에게 부어주리니 너희들은 비전을 볼 것이다. 예언할 것이다. 말씀 성취를 볼 것이다. 그것을 물 붓듯이 부어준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오늘 고백한 것처럼요. 우리 찬양할 때 고백한 것처럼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다. 오늘 비 오는데요. 비 부으시듯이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오늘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이 오순절 축복은 마지막 혼란 시대에 올 때 이길 수 있는 힘입니다. 그 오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얘기를 하시면서 왜 이 등과 기름 비유를 하셨느냐?
마지막 때에 성령의 능력, 성령의 기름인 능력이 없으면 우리가 복음의 빛을 밝힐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어, 마지막 때만 이것이 필요하냐? 그건 아니죠. 근데 마지막 때가 될수록 뭐가 다를까요? 마지막 때가 될수록 마귀가 발악을 할 것입니다. 사단이 발악을 할 것입니다. 우리 후대를 무너뜨리려고, 교회 지도자를 무너뜨리려고, 현장에서 중직자를 무너뜨리려고 발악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우리는 더욱 성령의 기름인 능력 붙잡고 예수는 그리스도, 복음의 언약 붙잡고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이겨낼 수 있는 언약을 렘넌트들에게 꼭 전달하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말씀 첫 번째 결론은요, 우리 각 개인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음, 오순절 축복은 광야 때, 위기 때, 마지막 때, 포로 되었을 때 언약으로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는 복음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마라, 이런 미션을 주셨습니다. 오순절은 성령의 역사니까요. 성령 충만, 성령 인도 받아야겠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한 주간 인도받을 수 있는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한 가지 질문인데, 이때 하나님은 뭐라고 하실까? 그 질문을 하라셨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까? 그 책 얘기를 하셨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 영어 제목은 In His Steps, 그의 발걸음을 따라, 그의 발자취를 따라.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 받으면서 첫 번째 붙잡을 결론은요, 오늘 하루 성령 인도 속에 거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 이 만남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뭘까? 두 번째 결론은요, 오늘 기도 수첩 말씀입니다. 오늘 기도 수첩은 지난 일월 달에 있었던 세계 청소년 수련회 일 강 메시지입니다. 아무도 모르는 지구상의 문제, 렘넌트 치유, 이게 제목인데요. 오늘 말씀 결론의 두 번째는 뭐냐? 우리 성도와 우리가 섬기는 렘넌트들이 오순절의 축복을 알게 해야 된다. 우리 렘넌트들이 맥추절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해야 된다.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 다 영적 문제 있고 우리 렘넌트들도 영적 문제 있지만 상관없다. 언약의 여정 속에 있으면 된다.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왜 렘넌트 치유냐? 렘넌트 때 영적 문제 치유되면 세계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은 단순히 어떤 나이나 가능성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한테 언약이 각인되는 만큼 세상을 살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렘넌트 때 치유받으면 세계 움직일 수 있다. 어릴 때부터 언약 각인돼. 그 제가 이제 초, 중고등부를 이렇게 섬기다 보니 이제 전에는 제가 사실은 류목사님 메시지를 전체 메시지 듣고 제가 섬기는 파트 메시지만 들었거든요. 이제 이번에 어떻게 하다 보니 제가 이제 대학 이제 전체 메시지 또 같이 듣게 되고 또 저도 이제 사역으로 이렇게 참여하게 되고 그 대학 수련회 가니까요. 여러분 지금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하시더라고요. 대학 수련회 때. 여러분 이제 졸업하고 현장 나가면 이제 끝이라고, 지금이 언약 각인할 마지막 기회라면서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청소년 수련회 가니까요. 여러분 지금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여러분 지금 졸업하고 대학 가면 소용없다고 하면서 저 대학 위에부터 선배들은 지금 이미 끝났다고 <laughs> 그 얘기를 막 하시는 거예요. 늦었다고, 이미 늦었다고. 여러분 정말 마지막이라고. 그러더니 이제 어린이 수련회 없으니까요. 뭐 태영아 수련회 갔더니요. 정말 <laughs> 시기가 마지막이라서 태영아 지나면 끝이라는 거예요. 아, 기회가 없다. 그래서 근데 들으면서 아니, 이게 저, 저도 안 들었으면 모르겠는데 다 들어놓으니까 이거 뭐 목사님이 이렇게. 근데 마지막에 중요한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면 이미 기회를 놓친 사람은 어떡하느냐? 어른들은 그 시간 다 지났는데 언약 각인 못했는데 어떡하느냐? 그때 필요한 것이 성령 충만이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요. 사실 어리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모든 사람은 성령 충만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언약이고 복음이고 성령 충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언약을 잡으면 태영아에게 언약이 각인된 것과 동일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라헬이와 하임이와 동일한 가능성을 가진 렘넌트들입니다. 그래서 이때 청소년 수련회 때 복음 갖고 나를 치유, 세상을 치유, 이삼칠 나라 세계 살리는 치유. 언약 잡으면, 언약 각인하면 그 일이 일어난다. 그러면서 모든 사람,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이 놀랄 만큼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음, 우리 교회는 중요한 시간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새 성전을 앞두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 성도들에게, 렘넌트들에게, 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뭘까요? 맥추절의 능력입니다. 오순절의 능력입니다. 다 죽을 줄 알았는데 광야에서 하나님이 책임을 지셨습니다. 다 광야에서 죽을 줄 알았는데 가나안까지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어, 안 될 것 같지만, 안 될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그 선봉에 선 사람들이 우리 새벽 예배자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말세교회 때 주신 오순절의 축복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광야길 같은 위기를 지나는 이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언약 놓치고 순간순간 포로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을 붙잡게 하옵소서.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렘넌트 미니스트들이 이 마지막 혼란 시대에 살아갈 때에 흑암을 이길 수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붙잡게 하옵소서. 삼저주 완전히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하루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전한 교회 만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당회장 유광수 목사님, 황상배 담임 목사님, 전세계 현장과 교회 섬기실 때 성령 충만과 오력 주시옵소서. 우리 담당 목사님 차동호 목사님께 성령 충만과 오력 주셔서 교회를 섬기고 현장 살릴 때, 또 전도운동에 중요한 일을 하실 때 오력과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치유사역과 청년을 섬기시는 김승환 목사님께 이 시간 동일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